성경 말씀 에스겔 이십오 장, 이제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요. 에스겔, 우리 예수님이 <clears throat> 삼십삼 세까지 사셨는데 에스겔은 삼십, 사십팔 장까지 되어 있는데 삼십삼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가 어, 회복의 말씀을 전하고 있고, 어, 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유다에 대해서 우리가 쭉 살펴보았습니다. 유다의 심판과 회복에 대해서 쭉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이방 나라들, 어, 유다 나라의 이스라엘과 유다 나라 주변 나라, 유다 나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한, 어, 그런 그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장은 특별히 암몬 족속에 대해서, 모압 족속에 대해서, 에돔 족속에 대해서, 블레셋 족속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일 절, 이 절에 보세요. 인자야, 네 얼굴을 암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그 암몬에게 대하여 예언합니다. <clears throat> 팔 절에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그렇죠. 모압과 세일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고, 십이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라고 에돔에 대해서, 어, 십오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이렇게 해서 블레셋에 대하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 나라들에 대한, 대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십오 장 일 절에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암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았을 때에 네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에, 네가 그것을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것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왜, 왜 암몬을 하나님이 멸망시키려고 하느냐? 어, 그 삼 절 중간에 보세요. 네 성소가 더럽힘을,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너가 그것에 관해서 아하 좋다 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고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 내가 그것에 관해서 아하 좋다 했다는. 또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 너가 그것에 대해서 아하 좋다고. 암몬 족속이 이렇게 유다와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하나님의 성소가 회파를 당할 때 잘 됐다. 하나님 믿는다 해서 하더만은 어, 꼴 좋다 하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암몬 족속을 내가 멸망시키겠다. 물론 근본적인 원인은 어, 이게 그 멸망의 원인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은 로마서의 말씀대로 죄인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근본적인 멸망입니다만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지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그 모습을 보고 조롱을 할 때가 있고 어, 손가락질을 할 때가 있고 하나님 믿는다 하더만 예수 믿는다 하더만 꼴 좋다 하는 그런 눈빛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절대 그냥 어, 모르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삼 절에 아, 네가 좋다 이런 소리를 하고 이 무식한 소리, 그게 무식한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크심이 어떠한 줄 모르고 두려워할 줄 모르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고 어, 이렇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이와 같은 모습. 여러분, 우리를 업신여기는 것들이, 우리를 조롱하는 것들이 하나님을 어, 조롱하는 것입니다. 또 어, 서로 믿음을 가지고 어, 주의 종을 귀히 여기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귀히 여기는 것은 그 복을 받는다고 어, 이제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이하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 절에 봅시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그들이 네 가운데에 진을 치며 네 가운데서 그 거처를 베풀겠다는 거예요. 이래서 내가 너를 에, 에, 암몬이라는 이 족속을 내가 너를 동방 사람의 기업으로 넘겨줘 버리겠다. 동방 사람이 누굽니까? 바벨론입니다. 바벨론 동방 사람의 기업으로 내가 넘겨줘 버리겠다. 그들이 네 가운데서 진을 칠 것이다. 어, 네 가운데서 그 거처를 베풀고 그들이 네 그, 그 가운데 거처를 베풀고 네 열매를 먹으며 네 젖을 마실지라. 이렇게 되겠다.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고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고 응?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또 반복해서 말씀하죠. 너가 그렇게 된 거는 네가 하나님 믿는 주의 백성이 어려움을 당할 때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고 마음을 다해서 멸시하는, 그리고 즐거워하는, 그렇게 했은즉 칠 절에 내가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패망하게 하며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우리도 자녀를 이렇게 키우다 보면 우리 자녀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친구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조롱당할 때 부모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불일 듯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럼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이와 같은 귀한 그 보살핌과 또 원수 갚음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팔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한다 하면서 모압에 대해서 특별히 말씀하는데, 모압과 세일이라는 이 나라, 이 나라를 향해서, 이 땅을 향해서 왜 그러냐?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 하나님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네. 이랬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어야 무슨 소용이냐? 이방 사람들하고 똑같다. 뭐 쓸데없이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조롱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 드러나는 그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그 이방 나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을 없다 하고 조롱하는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다. 그래서 구 절에 보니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 그 나라 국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들 베디엇 시몬과 바알므온과 기랴다임을 열고 암몬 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같이 내가 넘겨줘 버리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서 십 절 마지막에 보세요. 다시는 이방 가운데서 어떻게 된다고요? 기억되지 못하는 나라로 지워버리겠다는 거예요. 아, 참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방을 멸망시키는 것은 기억하지 않고 지워버리고. 보세요. 특징이 뭡니까? 물론 이방 나라의 멸망에 대해서도 반복할 때가 있습니다. 반복이 있지만은 유다 나라에 대해서만큼 애절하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유다 나라는 얼마나 반복합니까? 반복하면서 회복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말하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하는데, 이방인의 심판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간단합니다. 그냥 지워버리겠다. 이 유다 나라 멸망한, 멸망에 대해서 예언할 때는 구체적입니다. 내가 어떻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선지자를 통해서 또 보여주고 또 보여주고 또 보여주고. 무슨 말인가 하면요, 뭐 진짜 진짜 여러분 믿고 어 진짜 내가 저놈을 망하게 만들겠다 이리 싶으면요, 몰래 가만히 있다가 어느 날만 목을 쳐버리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막 계속해서 어? 자꾸 말하고 자꾸 말하고 반복해서 이야기해주고, 이것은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돌아오라는 그런 유다에 대한 주의 백성에 대한 그런 경고의 메시지인데, 오늘 이방의 이 멸망을 보면 간단합니다. 십 절 마지막에 암몬에 대해서 다시는 이방인 가운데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내가 모압에게 벌을 내리리니 내 주 여호와가 하나님인 줄 너희들이 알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또 에돔에 대해서도 봅시다. 에돔에 대해서도 십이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뭐 했다고요? 원수 갚았다고요.
뭐, 뭐 나라들이 이리저리 있고 뭐 같이 살다 보면 어떤 데는 뭐 이렇게 손해를 입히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잖아요. 그런데 그, 그걸 갖다가 공격을 해가지고 에돔 나라가 유다 나라를 어, 쳐서 원수 갚은 전쟁을 일으킨 그것을 하나님은 기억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가지고 원수를 갚았으므로 너는 심히 범죄했다. 네가 감히 우리 내 자녀를 때리느냐 이거죠. 내가 갚아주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예수 믿으면서 당하는 여러 가지 억울함이나 여러 가지 손해본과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말 못하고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갚아줄 수가 없어요. 다 일일이 말할 수 없어요. 저는 이 목회를 하면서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더라고요. 교인들이 뭐라 뭐라 하는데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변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다 변명하겠습니까? 무슨 말을 하는데요, 변명할 수 없어요. 어떤 데는 이렇게 메시지를 이렇게 했는데 뭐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닙니다만은 이, 어, 나중에 알고 보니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그거는 무슨 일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교인들이 받아들이더라고요. 참 내가 그걸 보면서요, 야, 이게 참, 이게 아 하면 요렇게 생각하고 어 하면 요렇게 생각하고 자기 쪼대로 생각 다 하고 난다, 속으로. <laughs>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다 하고 이 자기 파티, 자기 마음대로 이 복음의 관점이 틀어지면 자기 생각대로 하다 그 일일이 다 따라다니면서 변명을 못 하겠더라. 참 이 목회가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만만치 않구나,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는데 일일이 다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다 아시고 계시고 그 억울함도 알고 계시고, 뭐 제가 뭐 억울하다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 속에 억울함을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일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에돔이 그 유다를 쳐서 원수 갚으려고 했던, 자기들이 뭐 억울, 자, 자기들이 함부로 했던 이와 같은 것들을 하나님은 다 기억을 하신다. 저는 오늘 이십오 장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는 크고 작은 모든 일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이것을 손해보게 한 걸 다 되갚으시는구나. 다 갚으시는구나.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인 줄 아시고 이 땅을 살면서요, 우리에게는 뭐 억울함도 없고 분함도 없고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계신다. 우리 믿음으로 한번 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예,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거예요. 십삼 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버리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펴입니까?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서 끊어버리겠대요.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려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칼에 엎드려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요, 북한과의 관계, 여러 가지 정세 관계 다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어, 북한이 끊임없이 저렇게 무기를 만들고 이런 거 하나님 모르시겠냐 이 말이에요.
이걸 망하게 하는 방법이 하나님이 없으시겠냐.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의지할 것은, 저희들이 능력으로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폼페이라는 도시가 그렇게도 범죄하고 그 당시에 문화가 어마어마했답니다. 엄청난 문화로 발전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무시하고 그렇게 그 하던 그 나라가 하루아침에 여러분 잿더미로 덮인 거 아시죠? 화산이 일어나서 잿더미로 덮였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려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제가 가만히 내 혼자 생각해보니 저는 저 뭐 아무리 저렇게 이렇게 뭐 뭐 잘 만들어놨다 해도 저쪽에 공격하지 못하도록 머리 쓴 거죠. 저 백두산 쪽에다가 중국 근처다가 갖다가 거기다가 발사대를 만들어가지고 미국에서 그쪽은 공격을 하더라도 군사작전상 그쪽을 공격하게 되면 중국이나 저쪽 위쪽 나라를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쪽은 공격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지역에다가 그걸 참 원수들이 얼마나 저, 저, 영리합니까? 거기다가 더 그걸 지어가지고 거기, 거기서부터 이렇게 쏴제끼고 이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참 난처한지 몰라도 뭐, 뭐 극적인 극단적인 예를 들어 적당하게 여러분 저, 저 화산이 일어난다든지 수해가 일어난다든지 뭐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이 하시면요, 하나님의 손을 거기 덮어버리면 우리 생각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이 땅에 하나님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잘 깨닫고요. 복음 운동하면 하나님이 이, 이게 작은 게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높이는 게 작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만 높이는 것 작은 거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 주의 십자가의 복음 운동을 하고 하나님 내가 이 복음 때문에 삽니다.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게 하시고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은 이것을 절대로 헛되지 않게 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요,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는 것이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보시고 계신다. 이렇게 손을 덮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아주겠다. 하나님이 원수를 갚겠다니 그들이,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을 행한즉, 에돔에 행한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게 될 것이다. 십오 절에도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했다. 블레셋 사람들 아니십니까? 그 이스라엘 땅에, 유다 땅에 왼쪽 귀퉁이에 조금 붙어있는, 바닷가에 조금 붙어있는 블레셋. 블레셋 하면 여러분 골리앗 기억하시죠?
골리앗 장군 나올 때 이 블레셋 이거요, 없어지지도 아니하고 고개 옆에 손가락이 붙어가지고 얼마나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응? 뭐 한때는 막 블레셋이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다 갚아주겠다 그러시는 겁니다. 십육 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겠다. 이 사람들이 해변에 있거든요. 왼쪽 그 유다 왼쪽 끝에 해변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들을 내가 진멸해버리겠다. 여러분, 아무리 권세가 있고 힘이 떵떵거리고 그 시대를 막 들었다 놨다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손이 그들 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말고, 오늘도 우리가 좀 잘 되든지 좀 어려운 일이 혹 우리에게 있든지 아무 관계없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덮고 계시고 하나님의 손이 나를 덮고 계시고 원수가 꿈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 이걸 보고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공의 발판 중에 첫 번째, 성공의 비결 첫 번째가요, 하나님의 주권이 내 안에, 그 하나님이 내 속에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임마누엘을 믿을 때 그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성공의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나에게 분명한 것을 말, 이, 믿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고 예수님의 구원이 중심이 된다. 그리고 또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하게 함께 하신다. 오늘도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산다. 이런 분명한 성공의 비결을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속에 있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이라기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성경의 권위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는 틀림없다. 이 말씀은 그대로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믿는 것, 이게 우리의 성공의 이 베이스가 되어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생사화복의 주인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나님이 생명과 죽음과 복과 저주를 하나님의 손에 가지고 있다 하는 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요, 내가 누구냐, 내 자신이 누구냐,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나는 하나님의 집이다 하는 것을 붙잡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그걸, 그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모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이 땅을 산다. 일곱 번째로는요, 우리의 마차가 무언가, 내가 타고 있는 마차를 이해해야 된다. 내가 잘 먹고 잘 살라고 직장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마차 닦는다고 마차 때문에 야단입니다. 그걸 잘 만들고 그걸 뭐 세상에 드러내고 그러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빌립에게 이 마차에 올라타라. 이 말은 그가 올라타는 그 마차가 복음 증거하는 그 계기가 돼야 되고, 우리가 사는, 우리가 타는 마차는 우리의 직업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사는 동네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있는 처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만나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우리도 만나야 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어마어마한 여파와 어마어마한 역사가 있다 하는 것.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는요, 천국을 분명히 믿어야 돼요. 천국을 안 믿으면 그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다. 천국에 대한 분명한 믿음. 아홉 번째는 지옥을 믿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지옥을 모르고 있죠. 우리도 예수 믿는 저희들도요, 지옥에 대한 그 위급함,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지옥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거기는 불도 꺼지지 않고요, 죽지도 않는데요. 사람마다 불로도, 불로서 소금 치도담을 당하겠다 그랬습니다. 저는 그거 생각할 때마다 옛날에 연탄불 피울 때, 요새 연탄 없습니다만은, 뭐 연탄 일부에서는 되죠. 연탄불 피울 때 이, 이 우리 어머니가 보니까 굵은 소금을 그 던지었더라고요. 왜 이랬냐 하니까 그게 뭐 이게 뭐 좀 도움이 되는가 봐요. 그걸 이렇게 던지니까 그게 팍팍팍 튀잖아요. 그런 그게 자꾸 생각이 나요. 아, 우리가 지옥 가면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도담을 당하겠다. 얼마나 그 영원히 못 빠져나옵니다. 영원히 영원히. 제가 옛날에 이 영원이라는 걸요, 계속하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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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는 거죠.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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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갑니다. 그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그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무좀 걸리가지고 발이 불편해도 약을 하나, 내가 좋은 약을 알고 있으면 입에 거품을 물고 설명을 해주고 이래서 하는데, 에? 영원한 멸망 지옥이 있다는 게 분명해져야 사람을 향해서 애절해지는 거예요. 야, 알려줘야 되는데 좀 설 못 알아들으면 설득을 하게 되고, 이런 마음이요, 우리에게 있어야 되죠. 그게 우리가 이 땅을 사는 성공의 비결입니다. 열 번째로는요, 분명한 상급이 있습니다. 오늘 보십시오, 본문에. 분명한 하나님의 손이 있습니다. 분명한 하늘의 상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는 막 천국만 가면 되지 상급 필요 없다. 그러면 안 되는 성경에 보면 상급이 있다 그랬거든요. 뭐 하나님이 상급이 귀해서 주는 건데 그거는 내 생각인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함부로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거는 성경대로 예수를 믿는 게 아닙니다. 내 생각으로 예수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 함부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뭐 구원받으면 되지, 막 상급 그거 따위는 필요 없다, 막, 막 천국 가면 되는 기지. 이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상급은 우리가 생각 초월한 어떤 일일 걸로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상급을 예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믿고 우리가 이 땅에 믿음의 그 삶을 살아야 되죠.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함께 하시고, 오늘 이십오 장에 이방인의 멸망들을 보면서 우리가 나라를 일일이 일일이 다 외울 수는 없지만 뭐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저들이 우리를 조롱하거나 우리를 비웃거나 또 세상에 우리를 멸시하거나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고 계심을 믿고 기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행복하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하면서 삽시다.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하십시다.